대단히 감사합니다. 여러분이 불러내신
때 말 한번 우리 저를 위해서 한번 연설을 해달라고 부탁을 드렸습니다.
네, 네, 시청자 여러분, 네, 이주환, 네, 부산에서 온 국회의원입니다.
좋지요? 야, 큰 함성으로 환영해 주세요.
예, 우리 국민 여러분, 정권 교체 현장을 돌면서 정말 고생하시는 분입니다.
정말 이주환 우리 국회의원 어머니하고는
우리 이주환 국회의원에게 다시 한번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와!
홍천구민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저는 이 부산의 행정수도인 연제구에서 지금 일을 하고 있는 국회의원 이주환입니다. 홍천군민 여러분 만나뵙게서 반갑습니다. 제가 유세본부에 총괄 단장을 맡고 있다 보니까 여러 의원님들이나 연사님들 이렇게 준비해 준다고 정신이 없었지 이렇게 시민들 앞에서 말씀드리는 기회가 처음입니다. 그러나 제가 제일 존경하고 사랑하는 우리 유상범 의원님 오늘 이 지역구에 왔는데 우리 유상범 의원님 덕분에 여러분들 앞에 인사드릴 수 있는 큰 영광을 누리는 것 같습니다. 이런 유상범 의원님께서 이 지역에서 일 잘한다는 평가를 받으려면 이번 3월 9일 선거 결과로서 여러분들이 말씀해 주셔야 되겠죠? 기호는 2번 맞습니까? 그 사람 누구입니까? 윤석열 맞죠? 사실 부럽습니다. 우리 부산에도 이렇게 사람이 많이 안 모이셨는데 정말 어마어마한 홍천 구민께서 나와주셨네요. 다음에 우리 부산에서 유세하게 되면 저도 더 열심히 해서 이렇게 많은 시민들을 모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지금 이 자리에서 이재명 흠잡아봐야 뭐하겠습니까? 여러분들 다 알고 계시죠? 입에 담기가 좀스럽습니다. 그래서 저는 우리 사랑스러운 윤석열 후보님 유세장마다 같이 다니면서 보고 느낀 점 한두 가지만 말씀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 느끼듯이 너무너무 우리 윤석열 후보님께서는 따뜻하신 분입니다. 그리고 강직하신 분입니다. 그리고 정의로우신 분입니다. 이런 분이 대통령이 돼야 되지 않겠습니까, 여러분? 정말 친근한 대통령, 그러나 불의와 몰상식 앞에서는 강직한 대통령이 되어서 우리 대한민국을 발전시킬 대통령 후보 윤석열 기호 2번 후보를 당선시켜 주십시오. 국민 여러분, 감사합니다.
네.